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서는 라그나로크를 다뤄봤었죠. 이번에는 라그나로크 제로를 다뤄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라그나로크 아이피는 사골보다 더 우려졌습니다. 그중 하나인 제로는 어떨까 궁금한 마음에 한번 접속해봤습니다. 편의상 원조 라그나로크는 본섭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게임 접속할 때 이런 만화로 연출이 나옵니다. 이점은 매우 마음에 드나 뭔가 브금이 겹쳐서 들리는데요.
혼자라는 두려운 새벽이 날 괴롭혀도 매일
뭔가 심상치 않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접속 화면으로 넘어가면 서버가 두 개 있는데 저는 상단에 있는 브린힐트 서버로 가졌습니다. 그 후 캐릭터를 만들어 보려는데 커마 부분은 전작과 똑같고 수인 종족인 도람이 없네요. Coming soon이라고 적혀있는 걸 봐서는 언젠가는 나올 수 있는 걸까요? 대충 만들고 접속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페이온에서 시작하게 되는군요. 또한 출석 체크 보상이 있어서 받아봤습니다. 확실히 브금은 매우 좋습니다. 퀘스트를 주는 듯한 엔피씨가 보여서 가지고 받아봤습니다. 이렇게 퀘스트 진행 중에 대사 유아이는 본섭과 달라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퀘스트 진행도 본섭에서는 어떤 배에서 시작한 것과 다르게 페이온에서 시작하는 것도 차이가 있군요. 무엇보다 단축키가 매우 편리해졌는데요. 저번 영상의 본섭의 단축키가 매우 특이해서 불편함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를 들면 퀘스트가 컨트롤 플러스 U 등 좀 복잡했었습니다. 제로 서버에서는 Q키를 누르면 나옵니다. 이처럼 단축키가 좀 더 보편적인 방식으로 변해서 매우 편리합니다. 전작의 맵 같은 거는 그대로 가져온 듯 해보였습니다. 그러나 퀘스트 라인이 완전 다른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전작에서는 사실 퀘보다는 사냥 위주로 플레이를 하게 되었다면 제로 서버에서는 시나리오 퀘스트 위주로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플레이를 해보니 스토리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전작에 있던 맵들을 그대로 볼 수 있는 거는 반가웠습니다. 전작 플레이를 한 지 하루도 안 되어서 반갑다고 하는 제 자신이 웃기기는 하네요. 아무튼 퀘스트 위주로 짜여져서 인지 연출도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단전은 처음 게임에 접속할 때 애니메이션 연출이 나와서 그런 것도 종종 나오나 했지만 볼 수 없었습니다. 사실 제가 제로는 훑어보는 정도로만 해본지라 후에 나올지도 모르지만 에피소드 일의 파트 일이 끝낼 때도 딱히 안 나왔던 걸 봐서 앞으로도 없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퀘스트 진행 도중 개인 상점을 펼쳐둔 유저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로는 사실 이천십칠 년 작품인데 아직도 거래소가 없다니 그건 좀 그렇더라고요. 그러다가 본섭 때 사람이 꽤나 많이 보였던 이즈루드를 가게 되었는데요. 유령도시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전직을 할 수 있게 되어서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전직은 간단하게 할 수 있나 보네요. 이번에는 검사로 해주겠습니다. 전직관에게 도착하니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전직되는 것과 직업길드에 찾아가서 전직하는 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이 자리에서 전직하는 게 좋은 거 아닌가 할 수 있지만 직접 찾아가면 스킬을 하나 배울 수 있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저는 찾아갔습니다. 그렇게 멀지도 않으며 간단해서 만약 제로 서버를 오래 할 생각이라면 직접 찾아가서 스킬 하나 배우는 게 이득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퀘스트를 따라 진행하다가 프론테라에 가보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제로 서버는 진짜 사람이 없구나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본섭 프론테라의 모습입니다. 흡사 크리스마스의 번화가를 걷는 느낌입니다. 제로 서버의 프론테라 모습입니다. 불금이 끝나고 이른 새벽 아침에 번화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후 퀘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일반 퀘스트와 메인 퀘스트가 있는데 처음에는 같이 해주다가 동선이 갈려서 메인 퀘스트 위주로 해줬습니다. 그러다가 살아있는 유저를 만났습니다. 이분도 뉴비로 보이더라고요. 고인물보다 뉴비를 먼저 보게 되다니 신기합니다. 이번에는 파티 같은 건 맺지 못해서 아쉬웠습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서 본섭에서는 가보지 못한 곳도 가보게 되었습니다. 본섭은 사실 효율 때문에 가는 사냥터만 갔어서 많은 곳을 구경해보지는 못했었거든요. 그러다가 퀘스트 보상으로 무기를 받을 수 있는데 이상하게 한손검이 안 보였습니다. 저는 한손검 위주로 스킬을 올렸었는데 말이죠. 이거 제가 못 찾은 게 아니라 없는 거죠? 아무튼 어쩔 수 없이 두 손검을 받아서 사용했습니다. 아참, 출첵 보상으로 이런 라이딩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건 귀엽네요. 그렇게 메인퀘 위주로 하다가 마침내 에피소드 일의 파트 일이 끝났습니다. 레벨은 사십사가 되었네요. 다음 에피소드는 레벨 오십을 만들어 와야 한다고 합니다. 이후 일반 퀘스트를 하다가 memorial dungeon이라는 걸 들어가 봤습니다. 나름 안에 소소한 스토리나 연출도 있으며 은근히 재밌었습니다. 이후 닥사도 살짝 해보고 일반 퀘도 살짝 해봤습니다. 그러다 고인물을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니 여기 말고 묘른일 서버가 그나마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구경 한번 가봤습니다. 확실히 이곳에서 사람을 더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만 본섭에 비해서는 확실히 적더라고요. 이렇게 라그나로크 제로도 잠깐 훑어보았는데요. 일반 서버에 비해서는 확실히 유저가 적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다크 에덴 오리진과 비슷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클래식의 느낌을 가져오려고 한 듯 하지만 자세히 보면 아니며 본섭과 전혀 다른 스타일이 있다는 점에서 그렇죠. 다른 유저들도 절대 클래식 서버라고 할 수는 없다 하더라고요. 본섭은 효율적인 사냥터에 가서 닥사를 하는 위주라면 제로는 퀘스트가 탄탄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퀘스트 진행으로도 어느 정도 성장이 가능해 보였으며 연출이나 내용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조작키나 인터페이스에서 본섭에 비해 깔끔해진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본섭보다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 라그나로크를 해본 김에 잠깐 들려본 건데 뜻밖에도 이게 더 재밌네요. 하지만 제로 서버도 문제가 없는 거는 아니라고 하며 업데이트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듯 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라그나로크, 아스가르드, 테일즈위버를 차근차근 해보고 그중 마음에 드는 걸 깊게 해볼 예정이라고 했었죠. 만약 이중 라그나로크가 선정된다면 저는 본섭이 아니라 제로 서버를 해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무리 말씀이 있겠습니다. 얘도 섭종이 걱정되긴 한다.